할렐루야.
네.
오늘 또 주님 전에 나오신 귀하신 성도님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또 타지에서 예배를 드리는 귀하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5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본문으로 포도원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참으로 무더운 여름이었습니다. 또 장마로 폭우로 참 힘들었던 계절이었는데 이제 여름, 겨울이, 가을이 또 성큼 우리 곁에 왔습니다. 환절기입니다. 특별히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우리가 오늘 볼 상고해볼 이사야서에는 포도원의 노래가 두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고해볼 이사야서 5장 그리고 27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고해볼 이사야 5장의 포도원의 노래는 아주 슬픈 노래입니다. 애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5장은 유다, 여기에서는 여호와의 포도원으로 되어 있죠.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27장에 나오는 포도원의 노래는 아름다운 회복의 기쁨의 노래입니다. 우리는 노래라고 하면 그것은 대체적으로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무슨 칭송하는 가사가 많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오늘 본문은 그런 칭송하는 노래가 아니라 반대로 실망을 말하는 노래, 슬픈 노래, 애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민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스르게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우리가 상고해볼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간 우리도 이 말씀을 상고해 보는 가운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했을 때 어떤 징계가 임했는지 배우고 마음에 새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배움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의 사람이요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맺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 이사야 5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아멘. 포도원 주인이 심히 기름진 산에다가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땅을 깊이 파고 돌을 제하고 극상품, 가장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되어보지 않는다 해도 그가 이 포도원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정성을 쏟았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은 것을 봐도 우리는 그 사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극상품 포도나무는 심히 비싼 포도나무입니다. 향기와 맛을 그 어떤 포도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런 극상품 포도나무를 기름진 산에다가 심었습니다. 기름진 산을 구하는 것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주인은 온 마음을 다해 최고의 포도를 얻기 위해서 최고의 조건을 만들어 포도를 가꾸었습니다. 또 무엇을 했습니까? 그곳에 망대를 세웠다고 했습니다. 또한 술틀도 팠습니다. 이 주인의 기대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최고의 포도주를 수확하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 얼마나 기대가 컸겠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그런데 그만 이 포도나무에서 이상하게도 들포도가 맺히고 말았습니다. 농부의 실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극상품 포도나무가 열리길 바랐는데, 포도가 열리길 바랐는데 들포도가 열리고 만 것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물은 만군의 여호와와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아멘. 여기에 나온 모든 것은 다 비유의 말씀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그리고 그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입니다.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비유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도원처럼 선택하시고 가장 기름진 곳에 심으시어 극상품 포도가 맺기를, 열매가 맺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해서 부르셔서 거룩한 민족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의 백성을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최고의 뛰어난 민족으로 만드사 복의 근원으로 삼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후손으로 만들어진 히브리 민족을 애굽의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파도가 넘실대는 홍해와 건조한 사막을 건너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시편 80편 8절에 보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하나님은 이 민족을 하여금 온갖 넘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은혜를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정말 오늘 본문의 노래처럼 기름진 산에 포도원을 만드신 것처럼 그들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훈련하셨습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이 세상에 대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시고 또 기대하셨습니다. 극상품 포도 열매가 맺기를 손꼽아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포도원 주인 되신 하나님의 기대를 완전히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기대를 저버리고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의 안타까움이 어떠했을까요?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포도원 주인은 실망스러워 병들어 죽을지도 모릅니다. 너무나 실망스러워 포도원에 불을 지르고 갚아 갈아엎어버릴지도 모릅니다. 극상품 포도 맺히기를 기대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오랫동안 공들인 이스라엘이 그만 들포도를 맺음으로 큰 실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배신을 당한 마음이셨을 것입니다. 우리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안타까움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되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들포도를 맺은 이스라엘로 인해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리에 맞는지 판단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더 이상 무엇을 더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포도원의 포도나무가 극상품을 맺을 수 있도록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안타까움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세상에 대해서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과 또 은혜를 체험케 해주셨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말씀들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포악한 백성이요 불만이 가득 찬 백성이 되었습니다. 탐심과 욕심이 그들을 삼켜 타락한 백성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5절에서 또 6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들포도만 맺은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행하고자 하십니까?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하나님의 심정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들포도밖에 생산하지 못하는 이 포도원을 없애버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쏟았던 애정이 분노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울타리와 담을 헐어버릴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관리를 하지 않으므로 찔레와 가시가 나게 하며 또 비도 내리지 못하여 마침내 황폐케 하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서 정의와 공의를 바라셨습니다. 정의와 공의가 물같이 흐르는 그런 나라 민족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모두가 진리를 사랑하고 모두가 약한 자를 돌보며 모두가 어려운 자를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모두가 가난한 자와 과부들을 돌아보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약한 자를 폭행하고 가난한 자들의 재산을 오히려 탈취했습니다. 도무지 하나님의 법이 사회에 적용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들포도를 맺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맺은 들포도, 즉 유다의 구체적인 모든 죄를 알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 유다의 죄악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탐욕의 죄였습니다. 이사야 오늘 본문 5장 8절에 보면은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하 있을진저. 무슨 말씀이에요? 부자가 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 모두 가지려는 욕심은 위험합니다. 탐심은 우상 숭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내지 말고 나눠주면서 베풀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눠주는 것은 어리석은 일 같아도 영혼을 위해서 장래에 좋은 터를 쌓는 것입니다. 탐심을 쌓으면 후대에 욕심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로 이와 같은 탐욕의 죄를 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술 취함과 방탕의 죄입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하 있을진저. 유다의 백성들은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독주와 포도주를 부어 마시며 향락에 취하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빈정거리는 죄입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이 구절은 누가 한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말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하나님, 우리에게 죄가 있어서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까? 그렇다면 죄를 좀 더 지어볼까요? 그러면 당연히 심판이 빨리 오겠군요. 하나님, 빨리 심판해 보십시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말입니다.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빈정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도 이런 사람들 많죠. 인터넷을 보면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이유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하나님을 욕하고 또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빈정거리는 글들을 많이 올리는 것을 봅니다. 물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해야 됩니다. 행동하는 것, 말하는 것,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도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 욕을 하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욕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빈정거리는 글에 대해서도 반드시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빈정거리는 사람들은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가치관이 전도되고 도덕이 왜곡된 죄입니다. 오늘 우리 이사야 5장 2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악을 선하다며 선을 악하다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하 있을진저.
세상이 잘못되면 가치관이 전도되고 도덕이 왜곡됩니다. 악한 사상과 행동을 옳은 것이라고 하고 오히려 선을 악이라고 우기는 어리석은 주장과 논리가 난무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교만의 죄입니다. 21절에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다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다 있을진저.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합니다. 나는 참 지혜로운 사람이야. 이렇게 자기를 또 자랑하면서 과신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명철하라고 자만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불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는 죄입니다. 오늘 이사야 5장 23절에 보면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이지만 뇌물만 주면 죄가 없다고 판결하고 의로운 사람임에 불구하고 뇌물을 주지 않아서 유죄 판결을 받는, 곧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불공정한 재판이 유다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가끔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타락하고 부패한 국가에서 나타나는 구체적인 6가지 죄의 특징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들포도 열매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공평과 의의 열매를 요구하시는데 그들이 이와 같은 들포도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국 심판의 선고를 내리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영적인 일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유다에게 어찌 더 이상 참으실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 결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오늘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니 열흘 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가혹이 황폐하게 됩니다. 그 땅은 아무리 넓어도 살 사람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땅도 소산을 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황폐하게 될 날이 이른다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에 27절을 보시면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굶주리게 하시며 목마르게 하시며 사로잡히게 하십니다. 쾌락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 지옥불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마침내 나타나 타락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우리 24절을 보시겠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어떤 심판이 임하게 되었습니까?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킨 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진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이스라엘과 유다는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노를 발하실 때는 산들이 진동하며 또 죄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더러운 똥물이 부서진 같이 됩니다. 이렇게 하여도 여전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팔은 거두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먼 나라들을 불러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우리는 지금 러시아와 그 옆에 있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전 세계가 그 영향 때문에 많은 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맹렬한 짐승과도 같은 바벨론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그 포악함과 그 사나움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30절 말씀을 보면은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정의와 공의를 버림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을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정의로운 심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또 그로 말미암은 임박한 심판이 어떠한가를 상고해 봤습니다. 하나님은 부패한 이스라엘 가운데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심판의 메시지를 보냈지만 유다는 여전히 회개치 않고 하나님을 멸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말씀대로 BC 587년 바벨론에서 유다는 완전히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는 성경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과거에 어떠했습니까? 종자가 좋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돌감람나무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본성이 부패하고 타락하여서 좋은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되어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타락한 세상에서 뽑아다가 이 서울은총교회로 옮겨 심겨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벌이 임하겠느냐고 자만했던 유다의 백성들처럼 내가 지금 교회에 등록했으니 또 예배드리니 어떻게 산들, 내가 어떻게 산들 하나님께서 벌 주실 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근거가 없는 낙관주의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나에게 벌 주실 거다, 벌 주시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들포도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의 권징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참으시다가 참으시다가 도저히 안 되면 채찍을 드십니다. 하나님의 권징은 하나님의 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에게부터 먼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잘못된 친구들과 어울려서 나쁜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다른 자녀들을, 아이들을 불러다가 먼저 벌을 줍니까? 아니면 우리의 자녀들을 먼저 불러다가 권면하고 때로는 벌을 줍니까? 당연히 우리 자녀들을 먼저 벌을 주죠. 아니면 징계를 하죠. 권면도 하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권징은 하나님의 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불신자들에게 회개하라고 말하기 전에 들포도 열매를 맺은 우리의 인생을 먼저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우리는 아무런 존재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날마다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기도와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정의와 공의의 열매를 맺는 우리들의 생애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